37페이지에 번호를 까먹었네. 6-1에 7번 주의.
X가 1보다 크거나 작으면
크거나 작으면 어떻게 가능해?
아, 크거나 같으면 <laughs> X 그 절대값 안에 있는 수는 양수가 되니까.
그치. 여기 안에가 양수인 거야. 이게 제일 중요해. 여기 안에가 양수인 거야. 이게 제일 중요해. 그치? 그래서
그래서 그대로 나오면
x제곱에 마이너스 3x에 플러스 3이 되면서 뒤에 거랑 계산하면 2가 되는 거야.
플러스 2.
계속.
바로 인수분해 해주면 x 마이너스 2 곱하기 x 마이너스 1. 그래서 x는 2 또는 1이 돼요.
2 또는 1이 되는데
이제 넘어가면
되는데 끝?
끝이에요. 아!
되는데 끝? 끝났어?
아니에요?
위기.
아니, 아니라는 게 아니라 끝났냐고. 넘어가면 돼?
네.
알겠어.
아, 놀래라.
해.
X가 1보다 작으면 절대값 안의 수가 음수가 되니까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와요.
그렇지.
그래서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3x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그러니까 여기 있는 애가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서 아, 주희가 난 왜 저렇게 실수가 많은지 알겠어.
4요.
계산을 너무 빨리 해.
네?
계산을 너무 빨리 해.
아니, 그냥 적혀 있는 네.
단계별로 해. 단계별로. 단계별로 하는 게 실수를 줄여줄 거야. 알겠지? 자, 계속.
근의 공식으로 풀면요.
아, 얘는 근의 공식으로 써야 돼? 오케이. 자, x는 왜 근의 공식으로 하는 거야?
아, 그냥 풀면 되네? 나 왜 근의 공식 썼지? X
저 너무 빨라서 그렇다니까.
플러스 4
서둘러서 틀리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
곱하기 x 마이너스 1은 0.
그래서 x가 얼마?
마이너스 4 또는 1이에요.
마이너스 4 또는 1 이렇게 나오거든. 그런데
그래가지고 저희 값은 총 4개인데 1은 중복되니까 총 3개로 2 또는 1 또는 마이너스 4.
저거 답 확인해본 거 맞아?
쌤이 맞다 했는데.
어?
선생님 쌤이.
이거를?
네.
아닌데. 저거 틀렸다는 거 혹시 지적할 수 있는 사람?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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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저요, 저요,
1순위 해야지, 1순위.
아, 맞아.
유주 왜 틀렸어 이거?
저거 4랑 1이 있는데 1은 저기 x에 대입하면
맞아. 중복돼서 아닌 게, 중복돼서 이게 아니라 이거에 안 맞아서 아닌 거야.
답으로 인정하면 안 돼. 아니, 그럼 봐봐. 내가 예를 들어볼게. 여기가 2고 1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4고 여기가 3이야. 그럼 중복되는 거 하나도 없지? 그럼 답이 4개네? 맞지? 아니, 답이 4개일 수도 있어. 그게 잘못된 건 아닌데 답이 4개여야 되는 게 아니라 얘가 조건에 안 맞기 때문에 탈락인 거야. 중복이라서가 아니야. 그래서 아까 내가 여기 앞에서 뭐라고 했어? 다 했어? 이렇게 얘기했잖아. 끝이냐고 했잖아. 그게 이걸 안 보고 지나가길래 한 거야. 이 문제가 조금 특이한 거고 너네 많은 문제에서 이걸 확인했을걸? 요거 하면은 둘 중에 하나 탈락돼 보통. 맞지? 둘 중에 한 개 탈락되거든. 된 거지?
선생님.